서울 여의도에 있는 대한생명 63층 빌딩 옥상에서 여류 행글라이더 김효정 양이 뛰어내려 멋지게 활강했습니다. 3분간의 비행 끝에 한강변 고수부지에 안전하게 착륙함으로써 여성으로서는 세계 최초로 가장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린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8.15 경축 제5회 전국 실업도로 사이클 선수권대회 20개 팀 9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서울 여의도 광장을 출발해서 대전, 전주, 청주, 원주, 서울에 이르는 718km 구간에서 젊은 건각들이 펼친 을륜의 물결이 풍년을 구가하는 들과 산을 누볐습니다. 제57회 동아수영대회가 동대문 수영장에서 사흘 동안 벌어졌습니다. 654명이 참가한 경영 부문에서는 남자 자유형 100m에서 이훈철 선수가 한국 신기록을 세웠으며 대회 신기록 97개가 나왔습니다. 30명이 출전한 다이빙 부문은 스프링 다이빙과 하이 다이빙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수영인들은 이번 대회를 계기로 86, 88 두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